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면서 뭐 그전에도 제가 학원을 이십 년간 운영하면서 많은 질문을 받는 것들이 그 질문의 밑바닥에는 늘상 따라다니는 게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죄책감인데, 이 죄책감 그 이면에 그 가슴속 깊은 곳에는 이 공포심이라는 게 자리 잡고 있어요. 공포심. 그래서 저는 이 말을 할 때 항상 먼저 덧붙이는 말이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처음에 내림굿을 받으려고 받으라고 여러분에게 권유했던 선생님들, 아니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내림굿을 받아야 되겠다고 맘먹었을 때 여러분에게 분명히 신이 와 있다 그래서 내림굿을 받은 거예요. 신이. 신이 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라는 것은 이 신의, 신의 몸주라는 거예요. 몸주. 그래서 무당을 가장 대표적으로 말하는 것이 보통 만신 만신 그러는데, 원래는 만신 몸주라는 말이, 몸주라는 말이 만신이라는 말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준말이에요. 준말. 준말인데 만신 만신 그럴 때 그냥 만신의 몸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나 나나, 여러분이나 나나 무당들은 내 몸 안에 만신이 와 있다는 거예요. 만신이. 이때 만신이라고 할 때 이 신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천신이다. 천신이다. 자연신이다. 그 다음에는 조상신이 와 있는 거예요. 조상신이. 그런데 저는 평생 이 천신의 존재를 그냥 막연하게 있을 것이다 라고만 느껴봤지, 이 천신을 내 몸으로 직접 느끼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뭐 물론 어떤 사람들이 너는 그럼 신도 못 느끼는 주제에 무슨 신을 모시고 산다고 그러느냐, 그렇게 말을 해도 저는 당당하게 나는 저 하늘의 옥황상제 못 만나봤다. 나 옥황상제 어떤 실업의 아들놈인지 모른다. 나는 저 태백산의 산신 할아버지를 못 만나봤다. 태백산 산신 할아버지 나한테 떡을 주지 않는다. 밥을 주지 않는다. 내가 산에 가고 들에 가고 바다를 가고 어딜 가도 나는 가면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내 조상을 만나고 온다. 내 조상이 내 몸에 있는 내 조상님이 그날 움직여서 내가 산에 가는 것이 아니라 내 할아버지가 산에 가서 내 할머니가 바다에 가서 내 할아버지가 산에 가서 바다에 가서 용궁에 가서 그 기운을 받아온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무당 노릇을 했는데, 그래서 이 여러분에게 분명히 신이 와 있다고 하는데 왜 이 기도라는 것을 매일같이 안 하면은 내가 죄를 짓는 것 같은 죄책감에 시달리느냐 이거예요. 왜 죄책감에? 여러분에게는 신이 와 있잖아. 신이. 신이 와 있는데 그 신이 왜 여러분에게 매일같이 기도를 강요하느냐 이거예요. 더군다나 왜 매일같이 산에 못 가고 바다에 못 가서 안달을 하느냐 이거예요.
산에 가고 바다 갔다 오면은 분명히 우리가 그냥 높은 산 넓은 바다에 가면은 가슴 시원한 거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산에 가고 바다에 가서 뭐 허주가 붙네, 뭐 잡기가 붙네, 뭐 그래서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산에 가서 바다에 가서 한다고 해서 신당에서 하는 것만큼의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효과가. 최소한 산에 가고 바다 가려면은 일 회에 최소 이십에서 삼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요. 더군다나, 더군다나 여러분이 산에 가고 바다에 가서 그 산신이라는 존재, 용신이라는 존재, 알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는 천신이라는 존재에다가 떡을 바치고 과일을 바치고 술을 바치고 한다고 왜 그 짓을 하냐고. 차라리 그 돈이 있으면 여러분들 신당에다가 또 올리세요. 신당에다. 여러분이 신당에 올리면 여러분의 할머니 아빠 얼마나 좋아할 거야. 더군다나 만약에 내가 태백산 산신이라면, 내가 만약에 저 하늘의 옥황상제라면 여러분들이 기도라고 가서 받쳐놓는 사과 세 개, 배 세 개, 떡 한 조각이 나는 그거 안 먹을 것 같아. 내게 태백산 산신이라면 나는 그거 안 받을 것 같아. 내가 하늘의 옥황상제라면은 저기 여러분들이 굿상에 그렇게 푸짐하게 차려놓은 갖은 음식도 옥황상제 입장에서는 이게 뭐냐? 그럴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산에 가고 바다 가서 음식을 바쳐놓으면 그것을 산신령님이 받아 쳐잡수신다고? 이런 정신 빠진 소리들 하는 것들이 무슨 무당이라고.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니까 내가 매일매일 기도를 하면은 죄책감에 시달리고 공포감을 갖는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신을 받아놓은 몸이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이십사 시간 기도를 하는 사람이야. 여러분이 만약에 제갓집에 초를 하나 켜놔. 그 초 앞에서 개똥이 잘 되게 해주지, 개똥이 잘 되지. 여러분이 입으로 백날 빌으면은 그 집 안 돼요. 오히려 여러분이 이십사 시간 기도하는 거야. 초를 켜놓으면은 그냥 지나다니면 살아. 그러다 보면 어? 어느 순간에 어? 개똥이가 이번에 사고 나겠네. 어? 개똥이네 집 이번 좋은 일 나겠네. 그게 여러분이 공수라는 걸 받는 거야, 무당은. 근데 기도를 매일같이 안 하면은 죄책감에 시달리고 공포감이 생기는 사람들은 오로지 이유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첫째로 손님이 없어. 두 번째로 점이 잘 안 나. 손님이 와도. 이러면은 기도라도 안 해서 내가 그런가, 내가 기도를 열심히 안 해서 그런가 하면서 이 죄책감과 공포심이 끊임없이 여러분들 짓눌러요.
이 손님이 없고 점이 없는 사람이 기도를 아무리 석 달일 백일 기도 산에 가서 천일 기도 해도 해결이 안 돼. 오히려 더 악화된단 말이에요. 기도라는 걸 하면 할수록 오래 하면 할수록 오래 하고 자주 하고 많이 하면 할수록 여러분한테 있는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 내 조상님이 움직이지 않아. 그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상상해 만드는 이 신이라는 존재들이 그냥 만들어진단 말이야. 옥수라는 것도 옥수라는 것도 매일 갈아야 되냐. 어떤 경우에 심하면 한 번 갈고 두 번 갈고 아침에 갈고 저녁에 갈고 또 새벽에 갈고 낮에 갈고. 옥수를 많이 간다고 영검해질 것 같으면은 옥수 하루 열두 번도 갈죠. 왜 한 번 두 번만 해? 옥수라는 것은 옥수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마음의 정성인 거야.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날라리라고 욕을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저를 땡땡이 무당이라고 저를 비난하고 욕을 해도 할 수 없어요. 저는 옥수 한 달에 한 번 정도 갈아요. 옥수 갈 시간이 없어. 옥수 가려면은 저는 그, 그 수도 있는 데서 싱크대에서 법당까지 거리가 채 오 미터도 안 돼. 일 미터, 삼 미터밖에 안 돼. 근데도 그 거리가 천리처럼 느껴져서 옥수가 안 가려지는 걸 어떡하냐고. 아마 저 같은 경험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기도를 많이 하고 옥수를 자주 갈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또 신당에서 절을 하려고 해도 매일같이 뭐 세 번 해라, 백아홉 번 해라, 백팔 배를 해라, 삼천 배를 해라. 근데 이거 절대로 이 세 가지 기도하고 옥수 갈고 절하는 거 열심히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내 가슴에 양심을 안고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스스로에게 문답을 해보세요. 기도를 하기 싫은 기도를 억지로 하는데 손님이 없고 점이 안 나와서 매일같이 옥수 갈아야 되는데 매일같이 절을 하는데 이것이 정말로 기도하는 그 시간, 여러분들이 아침에 하고 자시에 하고 인시에 하고 새벽에 하고 저 옥상에 가서 천전똥이 놓고 하고 그냥 비바람 먹고 찬바람 불고 뭐 일광 본다고 하고 월광 본다고 하고 그렇게 쭈그리고 앉아있고 그냥 서서 손으로 빌고 하는 그 시간이 정말로 내 마음에 우러나서 즐거워서 행복해서 기뻐서 편안해서 막 하냐고. 대부분 이 기도 가는 시간, 옥수 가는 이 시간, 절하는 이 시간이 정말로 하기 싫은데 마지못해서 하는 시간들이 아마 반은 넘을 거예요. 한 달에, 한 달에 삼십 일이면은 최소 열흘 보름은 정말로 죽기 싫고 하기 싫고 막 몸이 천근이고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그 죄책감 공포감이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죄책감 공포감 속에서 억지로 억지로 그 기도를 하고 옥수를 갈고 절을 하다 보면은 이 마음 속에서는 불평 불만이라는 게 생겨요. 불평 불만이. 이 불평 불만을 하는 것은 불평하고 불만을 하고 불만을 하면서 하는 것은 왜 나를 무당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손님도 안 주고 점도 못 보게 하고 나를 이렇게 무당을 만들어 놨습니까 하고 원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원망을. 그 원망을 하는 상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고 축원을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주를. 여러분들 신령님, 여러분들 조상님, 내 몸에 와 계시는 신령에 왜 나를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살게 만들었냐고 삿대질을 하고 욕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삿대질하고 욕을 하고 마음속에서 원망과 저주와 한탄을 하고 있으면 그거는 기도가 아니라 독이란 말이에요. 독. 여러분들이 스스로 신당에 그냥 일 분만 앉아 있어도 아침에 촛불 갈고 옥수를 갈 때 그냥 서름이 복받쳐서 터져서 울어야지 그게 기도야. 제발 여러분들이 이 죄책감 공포심을 버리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은 영원히 신의 노예가 되는 거야. 노예가. 여러분이 몸주잖아. 몸주. 내 몸에 있는 신을 여러분들이 부리라고를 안 해. 내가 신을 내 맘대로 조종하고 부릴 수 없어요. 절대로. 다만 여러분에게 와 있는 내 조상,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내 엄마, 내 아버지, 내 부모, 내 형제가 내 몸을 자기 몸처럼 자유자재로 쓰게 만들려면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는 시간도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그건 여러분한테 와 있는 분이 하지 말라고 시키는 거야. 여러분들이 옥수를 갈기 싫은 날은 갈지 말아봐요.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 옥수 끝까지 안 걸어도 된다. 내가 있는데, 내가 와 있는데 네가 뭐가 걱정이냐. 그 말이 저절로 튀어나와야지. 여러분들이 절 안 해도 돼. 여러분들 몸 안에 신이 와 있잖아. 몸 안에. 나는 내 할아버지가 허리를 안 구부러지게 만드는 걸. 내가 절을 하려면 천근이에요. 허리가 안 구부러져. 특히 이 무당한테 취할 만한 거, 인간 세상에서 제일 가장 흔하게 벌어지는 일, 특히 저처럼 이제 나이가 환갑이 되면은 주변에서 여러분들처럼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넘어가다 보면은 가족들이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생겨. 할아버지, 할머니도, 증조할아버지, 할머니도, 부모님도 돌아가시는 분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생겨. 그럴 때 왜 그렇게 상문을 두려워하냐고. 내 집에서 일어나는 상문, 더군다나 신도가 일어나는 상문, 주변에 여러분들 주변에는 친구, 동료, 무당들, 언니, 신엄마, 신아버지, 선생님들 주변에 무당들이 일어나는 상문, 일반 제갓집 신도들이 일어나는 상문, 왜 상문을 그렇게 두려워하냐고요. 사람은 낳고 나면 죽는 게 있는 거야. 그리고 무당은 죽은 돌아가신 귀신들을 상대하는 사람이 왜 상문을 두려워하냐고. 더군다나 내 집 상문을. 그 다음에 우리가 살면은 매사가 매사가 물건이 움직여. 어느 날은 집에 세탁기 들어와, 냉장고도 들어와, 세, 어? 김치도 들어와, 뭐 배추도 들어와, 고춧가루도 들어와, 연필도 들어와, 분필도 들어와. 여러분들이 옷도, 옷도 사, 신발도 사, 양말도 사, 속옷도 사. 매번 집안으로 물건이 넘나들어요. 그것이 일거수일투족이 다 동법이 나고 돈토가 난다면 이 세상 우리 살 수 없어요. 동토 동법도 왜 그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해? 그 다음에 또 특히 이사를 가고 이사를 가고 집을 옮기고 터전을 바꾸고 뭐가 그렇게 두렵냐고. 여러분한테 누가 와 있냐고. 누가 와 있어? 신이 와 있잖아요. 신이. 그러니까 이런 모든 부분이 어떤 경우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경우든 이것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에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유튜버라는 그 방송들이 여러분에게 죄책감을 심어주고 공포심을 심어주는 거야. 여러분이 부자가 되려면 뭘 갖고 있어라. 여러분이 뭘 갖고 있으면은 안 된다. 이런 거 있으면 안 된다. 저런 게 있으면 안 된다. 이런 걸 갖고 있어라. 이런 걸 있어라. 이런 걸 해라. 이걸 해라. 저걸 해라. 기도를 열심히 해라. 죽어라 해라. 목숨을 걸고 해라. 죽기 살기로 해라. 옥수를 매일 갈아라. 정신 나간 인간들이, 정신 나간 인간들. 그렇게 말하는 그 인간들이 일상생활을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지들이 그렇게 하고 있나. 지들이 그렇게 하고 있나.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것을 강요하는 그 선생들을 보세요. 왜? 그 선생들이 거기다가 꼴값 떨고 뭐라고 하냐면, 나는 도력이 높으니까, 나는 벌써 신이 다 꽉 차서 나는 세상을 굽어볼 수 있으니까, 그런데 너희들은 그게 안 돼. 너희들은 해. 나는 이렇게 살아도 돼. 너희들은 해야 돼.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뭐냐? 여러분들에게 공포심을 팔아먹는 인간들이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옥상에다가 대옥수, 항아리 옥수 갖다 놓고 거기 타고 앉아가지고 일광 받는다, 얼광 받는다, 그게 받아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본향을 가고 당산을 가고 나무를 찾아다니고 산을 찾고 들을 찾고, 여러분들이 시조할아버지 묘소를 찾아다니고, 여러분들이 신엄마 신아버지 신당에 초하루 보름으로 가서 열심히 백팔 배 삼백 구 배하고 담배 사다 올리고 쌀 올리고 해서 여러분들이 영검해질 수 있냐고. 절대로 그렇게 영검해질 수 없어요. 제가 내림굿을 하든 가리굿을 하든 저한테 굿을 한 분의 첫 번째 주문이 오늘부터 절대 기도하지 마라. 여러분들은 일부러 기도라는 행위를 안 해도, 기도라는 행위를 안 해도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 기도하는 몸이다. 왜? 오늘부터 너에게는 신을 받아놓은 몸이기 때문에. 옥수 갈고 싶으면 갈아라. 갈기 싫은 날은 안 해도 된다. 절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이게 첫 번째 주문이야. 두 번째 주문은 뭐냐? 나한테 초하루에 일부러 오지 마라. 보름에 담배 사갖고 안 와도 된다.
초월에 나한테 쌀 한 말 안 갖고 와야 된다. 그거 없어도 먹고 산다. 그 시간에 너 신당 지켜라. 너 신당. 네 신당 지켜서 네 손님 관리하고 네 손님 전보고 그러고서 너의 삶을 갖고 나가라. 그러고 남는 시간이 있으면 너의 가족과 부모와 형제와 아들과 딸과 남편과 마누라와 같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외식도 하고, 미혼자는 애인이 있으면 애인도 만나고 기혼자는 남편하고 마누라하고 같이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라. 특히 아이들에게 맛있는 거 먹이고 즐겁게 하고 시간을 가져라. 그리고 너가 신당에서 아침이 됐든 점심이 됐든 저녁이 됐든 신당 밖에서 걸레질을 하든 설거지를 하든 이때 네 몸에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가 움직일 때 그것을 막지 마라. 그것이 가장 가장 많은 표현은 눈물이 나는 것이고 서름이 복받치는 것이다. 예전에 과거에 우리 선생님들이 무당은 석삼년을 내 신당에서 내가 울어봐야 된다 그랬다. 내 신당에서 눈물을 펑펑 쏟아내면서 가슴 치고 하늘하고 통곡을 하고 울어봐야지 진짜 무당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신당에서 기도를 일부러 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옥수 갈고 잠깐 앉아있으면 눈물 나게 돼 있어요. 그 시간이 기도야. 여러분들이 굳이 일부러 산에 바다에 막 쫓아다니고 산에 가서 삼, 칠, 이십 일씩 석 달, 백 일씩 있어봐야 영검한 무당 못 돼요. 절대로. 제발 여러분들이 죄책감 공포심을 버려야지 진짜 무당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무당 무속대학.